에, 자칭 우리 그 대산자원 사장님이 말씀하신 꽃난로입니다. 꽃난로. <laughs> 꽃을 달았다 그래서, 예. 요건 제바지고요. 공기 조절구, 그리고 여기에 그 나, 나무를 투입하고, 나무를 투입하면 이쪽으로 요 구멍으로 해서 불이 들어가서 저 밑에서 불이 돌아서 올라와 가지고 저 밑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. 넘어가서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여기에 보면 고구마 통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칸막이 역할을 해서 불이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, 여기 그러니까 요, 요쪽으로 올라오는 거지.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. 이 난로는 처음에 그 불이 회전하는 구간이 있어 가지고 그 구간이 좀 좁다 보니까 아, 처음에 불을 필 때, 예, 연기가 역류하는 그런 현상이 있어 가지고 여기에, 예, 송풍구를 하나 만들어 줬습니다. 이쪽에 바람을 불어 가지고 연통 위쪽으로, 예, 바람을 넣어주면 이 바람에 의해서 연기가 연통으로 빨려 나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.
그리고 이 차 공기.
예. 그리고 제 바지 바로 옆에 이 공기, 여기 옆에 요거, 요거는 이 차 공기 구멍이고요. 이 차 공기 구멍이 바람을 밀어 넣어줌으로 인해 가지고 저 안에서 이제 불이 회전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.
대략 형태는 이런 형태고, 이거는 도면을 올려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는 게 저조차도 이 도면 사이즈를 정확하게 모릅니다. 하면서 하나하나 철판을 재단을 해서 집어넣기 때문에 정확한 사이즈를 모르고, 요 칸막이도 전체로 이렇게 만들어서 한꺼번에 통째로 밀어넣기 때문에 예, 직접 옆에서 보지 않는 이상은 이거를 도면을 드려도 만들기가 쉽지 않다는 거. 그리고 요 뒤쪽에 요거는 재 청소구입니다. 재 청소. 이제 아무래도 재 같은 게 날라서 연통으로 빠져나가다가 무거운 재는 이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것이 만약에 이제 쌓였을 때 이 뚜껑을 열어서 그 재를 청소하는 청소구가 되겠습니다. 대략 모양은 이런 모양입니다.
꽃을 잘 넣, 넣어주세요.
이거는 이제 그 초반에 불을 피울 때 나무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원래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건데 요 사이에 댐퍼를 넣어 가지고 불이 이렇게 처음엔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, 예, 이렇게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댐퍼고 사백 밑에서 오백, 사백에 오백, 사백육십, 사백구십사. 받침대까지 해서 총 높이가 구십사고, 구십사, 사백에 사백육십에 오백.
친구 와이프인데.